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 더욱더 주님 안에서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바쁘고 피곤한 우리들의 삶이지만 하나님께 나와 기도함으로 우리의 인생길들을 더욱 주님께 맡겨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직도 여전히 부족하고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여전히 바라봅니다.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며 여전히 남아있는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나의 이기적인 목표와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시간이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아침 우리의 모든 잘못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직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교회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장 먼저 세우신 담임 목사님, 날마다 영육의 강건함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성령 충만하여 맡기신 목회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독수리 날개침같이 새 힘 주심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거나 곤비치 아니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꼴을 먹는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듣고 그 말씀 마음에 새겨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 모든 하늘 복들이 우리 모든 성도의 삶들 속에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가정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평안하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영적 복을 누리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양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병마로 신음하고 있는 권속들 돌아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힘과 능력 더하여 주셔서 그 어떤 병마라도 능히 이길 수 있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님 속히 우리 모든 사랑하는 주의 성도님들 다시 사명의 자리와 예배의 자리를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국가의 위정자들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소송과 분쟁이 굽어지게 하지 아니하시며 모든 위정자들 각자 맡은 곳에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믿음의 공직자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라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날마다 든든히 서가게 하시며 경제가 회복되고 사회와 정치와 문화와 모든 경제의 무너진 부분들이 회복되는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님, 그리하여 우리 모든 국민의 백성들이 삶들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듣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말씀 듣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3장 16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15페이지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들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내 아들이요 산 것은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은 내 아들이요 산 것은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하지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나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오늘은 솔로몬의 공의, 솔로몬의 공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고대 사회로부터 지금까지 항상 국가를 잘 다스리는 근본 중에 하나는 바로 국가 가운데 공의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국가의 공의와 정의가 실행될 때 그 나라는 부강하며 국민들은 안정을 찾습니다. 우리나라 목민심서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기를 국가의 정당성은 힘이 아니라 정의로운 행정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국가를 실행하는 가장 근본적인 요소가 정의를 행하는 것, 공의를 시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성경 하나님 말씀에서도 역시나 공의와 정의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모스 5장 24절의 말씀에서도 망해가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 아모스 선지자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며 무너져버린 이스라엘에 다시 공의와 정의가 세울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과정 가운데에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로 이스라엘의 공의를 세워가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솔로몬의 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의 내용처럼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된 후 그는 하나님께 1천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후 솔로몬은 하나님의 자신의 꿈에 나타나셔서 자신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 라고 묻자 솔로몬은 하나님께 자신은 많은 백성들을 다스리기에 부족하니 자신에게는 선과 악을 분별할 지혜를 주심으로 이 많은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솔로몬의 대답이 흡족해 하시며 그에게 지혜만이 아니라 그와 더불어 부와 영광도 함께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제 본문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이 솔로몬이 얼마나 이 하나님의 지혜로 재판을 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한 가지 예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두 여인의 창기가 이 솔로몬에게 찾아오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이 두 아기가 어느 날 엇비슷하게 태어납니다. 그런데 이 그만 두 여인 중 한 명의 아기가 그와 어머니, 그 어미와 함께 자다가 그만 그 어미에게 깔려서 질식하여 죽어버립니다. 이 어미는 죽은 아기를 발견하고 재빨리 살아있는 아기와 자신의 아기를 바꾸어 버립니다. 잠에서 깬 후 이 사실을 이 살아있는 어미가 알고는 이 죽어있는 아기를 자세히 보고는 그 아기가 자신의 아기가 아님을 발견하고 이 죽은 아기의 어미와 다투게 되고, 이러한 분쟁이 결국엔 그가 사는 당시 관아에까지 소송이 되고 알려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지방 관아에서는 아무런 증인도 증거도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도무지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없자 다시 이 문제를 당시 고등법원이었던 왕궁에까지 올라와 오늘 솔로몬에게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금까지 있었던 이 이야기를 다 들은 후에 칼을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두 여인에게 이 살아있는 아기를 공평하게 반으로 잘라 각각 나누어 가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때 이 진짜 살아있는 아기의 어미가 그 마음에 불이 붙는 것 같아 그를 말리며 이 산 아기를 이 다른 여인에게 주고 아무쪼록 그 아기를 죽이지 말라 간청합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이렇게 아기를 죽이지 말라고 간청한 여인이 진짜 어미라고 이야기하며 그 아기를 이 여인에게 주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다 마친 후에 오늘 본문 마지막 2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라고 말씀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솔로몬 왕 초기 국가의 기반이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솔로몬의 공의로운 심판을 통해서 백성들이 왕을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솔로몬 왕은 혈통적으로 간음한 이 사이에서 태어난 왕이었기 때문에 그 이전 왕들에 비해서 통치 기반이 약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의로운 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우자 이스라엘은 그 전 다윗 왕 때보다 더 부강한 나라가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적용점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믿는 자로서 우리는 우리가 사는 이 나라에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기를 위해서 이 국가 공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가 국가를 지탱하고 세워가는 이 기본과 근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아직도 정의롭지 못하며 공의롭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의롭고 공의롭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발생해서 힘없는 자들은 고통을 겪고 힘 있는 자들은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들이 지금도 우리 사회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사는 이 땅을 위해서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도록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가 그렇게 국가와 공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가 먼저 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나의 사업장에서 이 사업을 통해서, 학생이면 내가 있는 곳에서 이 학생의 신분으로, 또 내가 공직자면 내가 공직자의 신분으로 나의 모든 업무와 생활 가운데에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고 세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직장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도 함께 공의와 정의를 세우며 실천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사회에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의 원리, 이 세상의 원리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올바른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자들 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이 불의가 많은 이 땅에서 온전한 공의와 정의를 드러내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러 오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공의를 이루셨습니까? 예수님은 스스로 불의한 재판에 희생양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 공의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기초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죄가 있는 우리의 심판 가운데에 우리를 위해서 희생양 되어 주심을 말미암아 우리의 공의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따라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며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사는 그 모든 곳곳에서 드러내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솔로몬이 올바른 판결로 나라의 공의와 정의를 세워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있는 가정과 일터와 모든 곳곳에서 곱게 판결하고 곱게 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지혜롭게 판결하며 모든 일을 공정하게 행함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국가와 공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온전히 세워지도록 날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굳건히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간다 갈렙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현지 지역 교회를 개척하며 세우는 과정들 통해서 더 많은 이들이 예배 자리로 참여할 수 있도록, 두 번째, 목회자 성경 컨퍼런스를 통해서 현지 사역자들이 잘 세워지도록, 또 세 번째, 학교와 유치원 설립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세워져 가도록, 현지 지역 개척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이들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목회자 컨퍼런스를 통해서 현지 사역자들이 세워지도록, 학교와 유치원 설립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세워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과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